안녕? 나는 다이소 스티커에 미친놈이야. <laughs> 보면 알겠지만 진짜 개 많아. 이거 말고도 많지만 영상 찍으려고 나름 정리한 거다. 하나 더 있지롱. 스티커를 쓰려고 샀는데 이렇게 세워만 두니까 쓰기가 불편해서 잘 안 쓰게 되더라고. 마음 같아선 폴리백 다 찢어버리고 싶지만 그건 스티커 정리라고 할 수 없으니까 다이소 앨범에 담아보기 시작했어. 와, 이거 빼는 것도 일이고 다시 넣는 것도 시간이 겁나 걸리더라. 미리미리 해둘 거야. 이거 약간 캐릭터 위주고 이건 내 기준 비주류 스티커 위주로 모아둔 거야. 오브제나 빈티지, 데코 스티커로. 다이소 앨범이 두 개면 되겠지 했는데 이렇게 많이 남아가지고 다이소 앨범 또 샀다? 이번에는 큰 앨범도 사봤어. 이건 뭘로 채우냐? 다들 스티커 정리 어떻게 해? 공유 좀 해줘.